선생님, 총질로 사람 말고 공룡 잡으실 생각도 있으신가요?
이거 어떻게 보지? 좀 알려줘. 뭔데?
바로바로 갓, 갓, 갓겜 몬스터헌터. 혹시 관심이 있으시다면 살짝 맛만 보시겠습니까?
가자.
그러면 오빠 일단 그 게임 시작 누르면은 게임 시작 누르면 시작되면서 배에서 타고 지, 지나가는 내용 나오거든? 그거 보고 캐릭터 생성해.
아, 뭐야, 글씨가 나오는데?
I'll keep my farewell brief. Never was much with words.
무슨 글씨?
Skip 없어?
Once you board this ship, there's no turning back.
Skip 없어, skip 없어.
The next
여자로 바뀌었어. 남자야? 아니, 제가 남자인데 왜 여섯 개? 뭐야 이거, 씨.
어, 벌써 customizing 다 했어? Customizing 했냐고.
어, 나 지금 술 마시고 있어.
고양이 customizing 했어?
어.
토리 색깔로 했어?
토리 색깔도 있었어?
다시 만들어.
<laughs> 아니, 왜?
아니, 어떻게 그런 심한 짓을. 아니, 이런 건 토리, 토리 색깔로 해야 몰입이 된단 말이야.
아니, 토리로 했어, 이름.
아, 이름은 토리로 했는데 토리 색깔이 아니잖아.
이거 어떻게 그 전으로 어떻게 들어가는데 못 돌아가잖아.
아, 그러니까 토리 색깔로 했어야지, 처음부터.
아니, 토리 염색했다고 생각하면 되지. 나 토리라고 생각 중이야, 지금 진짜로. 몰입 중이야.
일단 게임 첫인상 어때?
게임 첫인상?
어.
음, 익룡,
왜 존노잼이, 존노잼이라는 표정 뭐야?
익룡 만나는 중. 뭔 소리 하는 거야?
금방 접을 것 같다는 거야?
<laughs>
난입해봐.
뭐?
응, 오빠 여기서 템 챙기고 일단은 우리 가면서 푸케푸케의 그걸 찾아야 돼. 흔적을 찾아야 돼. 근데 나중 되면 진짜 커다란 것도 잡아.
너지?
어, 오빠! 나, 나 따라와.
아니, 내가 푸케푸케 먹었어. Hi. 이 새끼 푸케푸케죠, 여러분.
오!
해도대 줘봐.
나 올라탔어, 나 올라탔어, 나 올라탔어. 오케이, 대가리 부쉈다.
아, 씨, 뒤져. 오케이! 먹을 게 많구만. 십 초밖에 안 남았어.
여기 면 포자풀 있지. 면 포자풀 이렇게 하면은 여기 약간 이렇게 이렇게 뭐 생겨. 표정 알바노라는데?
<laughs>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아이템 뭐 얻었는지 보고 있었어.
그리고 방어구 생산 이런 거 눌러서 만들고 싶은 옷 있는지 한번 봐봐.
뭐 이거 아무거나 입는 건가요, 여러분?
오빠 군용 조끼 입고 싶어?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장비 생산 말고 장비 강화하라고.
아, 알아, 알아, 알아. 아, 오케이, 됐다. 가자.
왜 강화 안 하고 강화된 척해?
아, 그, 아, 왜 안 되지, 나는 근데? 아, 진짜 왜 안 돼? 아, 나 안 된다니까?
저는 진짜 풍뎅이 진짜 아껴요. 저는 진짜로 너무 아, 나는 진짜 이것보다 더 아낄 수가 없어. 오빠 맞지? 여기 얘한테 말 걸어서 퀘스트 받고 이거 혼자 해야 되는 퀘스트 같거든? 이거 일단
혼자 하라고 또?
나가 그냥 꺼?
아니, 아니.
어.
새로 퀘스트 받기 하는 거야?
저도
아이고, 뭐 밀어야 돼?
오빠는 그 수레가 잘 도착하게 도와주면 돼. 응. 으.
야, 몸 상한다.
오빠
응?
지금 끄면 다시는 안 킬 거잖아.
어? 아니야, 아니야. 재밌어, 이거.
오빠 이제 우리 같이 할 수 있어.
오! 아씨.
오빠 죽으면 안 돼. Nice!
와! 진짜.
Nice nice! 오빠 내 캐릭터 이쁘지 않아?
못 봤어, 어떻게 생겼는지.
졸려?
My old friends are well. Praise be.
아니 오빠 가도 돼.
It sounds like the good scholars are as incorrigible
어?
그만해도 돼 하기 싫으면.
as ever.
아니, 하기 싫은 건 아니고, 너도, 너 방종 안 해?
Might I ask?
조금만 더 할까 해가지고 하고 있는 건데.
조그만 얼마나인데? 조금이 얼마나?
I as well.
나는 한 마리 정도 더 잡으려고 했지.
Force compels me on, and I intend to see where it takes me.
아, 한 마리?
한두 마리?
If you too feel so compelled, then you
한 마리랑 두 마리는 여기서 좀 차이가 큰 것 같은데, 이거.
the end.
<laughs>
<laughs> 근데 오, 오빠는 게임 어떻게 생각해?
내가 봤을 때 공룡을 하루에 세 마리 이상, 네 마리 이상 잡는 거는 너무 잔인해. 사람.
아, 오빠 그래도 같이 잡으니까 재밌지 않아?
어, 맞아, 맞아. 약간 합심해서 저기 어그로 끌고 하고 하는 그 재미가 있지.
그치? 오빠 우리 내일 스타하고 몬헌 또 할래?
어, 그럴, 그럴까. 내일, 너 근데 요새, 요새 휴방을 안 해.
어? 아, 나 뭔 소리야. 나 그저께 휴방했는데.
아, 그저께 휴방했어?
<laughs>
진짜 딜 다 넣었다. 다음 공룡은 다음에 잡아볼까?
내일도 할 거지?
어, 다음에 찍자. 오케이, 오케이. 오늘 벌써 사용했다, 사용.
내일 휴방공지 있어?
뭐라고?
내일 휴방공지 쓰냐?
아, 내일 근데 어떻게 될지 몰라. 요새 바빠가. 헤이.
하기 전에 퀘스트 같은 거는 다 그래도 깨고 가. 까먹을 수 있으니까 다음에 켰을 때 알았지?
아니야, 그거는 다음에 시원하게 새로 하자.
몬헌한테, 몬헌은 다음이 있는 게임 맞아?
아, 당연하지. 이거 원래 길게 보는 게임 아니야?
길게 보는 게임인데 많이 길게 볼까봐 물어봤어.
<laughs> 오, 끄면 되는 거지 이제.
재밌, 재밌지?
씨발, 게임이 꺼지지도 않아. 유란아, 우리 앞으로 내 스타 열심히 하자. 그래도 스타 비제이로서. 요새 너무 스타에 약간 안일했다.
해. 몬스터헌터, 조스트헌터 같은 거 다신 하지 마.
아니야, 재밌어.
다신 게임 하자고 물어보지도 않을게.
다음에 잡자, 공룡 또.
다음에? 응, 다음에 뭐, 와, 십오 년 뒤에 게임 섭정하고 나서.
아니, 내일 하자.
다음이 내일 휴방한다는 거지?
아, 내일.
그래, 잘 쉬.
아, 아니야. 아, 나 휴방아 내일 안 해. 휴방 안 해. 하루 그러면은 정해놓을까? 몇 공룡 할지.
사, 사공룡 어때? 오늘 사공룡 했으니까.
사공룡이요. <laughs> 아니, 그러다가 진짜 진짜 공룡 멸종당해.
<laughs>
그건 좀 오바고.
그럼 내일은 일단 스타하고 공룡 잡는 거야. 오빠,
음, 공룡 킬러. 어?
방종하는 거 맞지?
아, 왜? 아, 방종이랑 상관없이 하루에 공룡을 너무 많이 잡았어.
아니, 어, 어, 안녕. 썸네일 속이자, 썸네일. 마치 나 소통하는 척. 배그 키나 본다.
아니요, 저 내일 일찍 일어나야 돼가지고.
오, 이걸 진짜 가? 그럼 나도 가야겠다. 여러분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이 사람 언제 와? 공룡 안 잡아? 아, 네 시에, 네 시에 저거 하러 가면은 공룡은 언제 잡아? 누구 코에 붙여? 잠깐만. 나 방셀 왜 안 줘?
Hi.
어.
네.
왜 나 방셀 안 주냐고.
<laughs> 아니, 방셀이 정확히 뭐 어떻게, 방셀을 어떻게 찍는데.
내가 펜 보내줬잖아. 그걸로 글씨 쓰고 셀카 찍어서 내 방송국에 올리라고 정성스럽게. 그럼 그냥 이유란 세 글자 써서 찍어서 올리시면 됩니다.
하면 또 사람들이 막 뭐 이걸 해줘 막 이러면서 이상한 프레임 씌우니까.
아니 근데 해주기로 한 건 해줘야죠. 여러분 맞잖아요.
그건 구래, 오빠. 그 빌드 실패했어. 빨리 줘. 그리고 제가 얼굴에 딱 쓰기 좋은 걸로, 아, 그 두 개나 내가 보냈어? 아니야? 아니.
아, 씨발.
<laughs> 아니, 네.
생각해보니까, 생각해보니까 이건 아닌 것 같아. 생각해보니까. 약간 갑자기 좀 현타 오기 시작했어.
<laughs> 아니, 나는 해줬잖아.
생각해보니까 나는 약속을 받았고 나는 약속을 안 했잖아.
와, 그럼 내 것만 그냥 대충 받고 그냥 안 하겠다는 거야? 뭐, 그럼 나는 뭐 끝장전, 나 그렇게 열심히 이겼는데 뭐. 나는 원래 풍셀 약속 받은 건 줄 알았어.
열심히 이겨서 네가 네가 받아놓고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니, 오빠, 오빠 진짜 실망스럽다. 아니, 오빠 나한테 약속했잖아.
하면 레알 하남자라고요? 아 씨발.
<laughs> 아니, 이게 왜 하남자인가요? 줄 건 주는 게 상남자. 일단 동그라미부터 그려봐, 이유란이니까. <laughs> 오! 좌우반전 푸니까 그대로 이름이다.
아 씨발. 보냈어.
<laughs>
아, 그래가지고 저도 올리는데 못, 못 올리겠어. 부담스럽다고.
<laughs>
올려달라. 아 어쩔 수 없죠.
아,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그게 아니고.
너무 만족스럽네요. 다음에도 잘 부탁드려요.
다시 올려줘. 깜짝 놀랐다고.
아. <laughs>
개지랄하고.
<laughs>
저 새끼 요새 왜 저래. 미쳤냐. 아.
말 좀 잘 들을 수도 있지. 오빠 술, 오빠 빨리.
뭐 말을 잘 들어. 아 이거 알, 알람에 내 얼굴 뜨는 거 역겨운데 잠깐만 이거 어떻게 꺼?
<laughs> 오빠 공룡 잡으러 가야지.
와.
빨리 빨리 공룡 잡자.
근데 아, 뭐 초딩이야. 계속 공룡 공룡이야.
안 잡아? <clears throat> 오빠 축구 볼 거야 오늘?
축구는 당연히 봐야지. 축구 안 보면은 남자들 사이에서는 살인마 돼.
그럼 축구 끝나곤 뭐 해?
축구 끝나고? 축구 끝나고 <laughs> 여섯 시면은 남들 일어날 시간에 우리는 이제 자는 시간이지.
아, 그럼 몇 시에 일어나?
글쎄, 일어나는 시간이 항상 정해져 있진 않지.
아, 근데 이제 또 생활을 맞춰야 건강에 좋잖아. 어, 모닝 헌팅 어때?
숫돌, 숫돌, 숫돌.